오늘은 여름철 습한 환경 때문에 쉽게 발생하고 심해지는 손톱, 발톱, 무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딱딱한 가닥악화형, 수포가 생기는 물집형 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실비보험이 가능한 장비이므로 비용에 대한 부담도 줄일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도 디자인이다의 PD쌤 최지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름에 강렬한 태양으로 심해지는 기미, 잡티, 홍조를 해결해줄 피코웨이 XLV 레이저 치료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름철 습한 환경 때문에 쉽게 발생하고 심해지는 손톱, 발톱, 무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좀은 곰팡이균의 일종인 백선균 또는 피부사상균이 피부 각질층, 손발톱에 감염되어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습하고 잘 건조되지 않는 발가락 사이 부위, 신발 속 습한 환경 속에서 잘 자라게 되며 딱딱한 가닥악화형, 수포가 생기는 물집형 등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은 무좀이 나타나는 여러 가지 부위와 형태들 중에서 손발톱 아래에 살에 생기는 손발톱 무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발톱 무좀은 보통 엄지 발톱부터 생길 확률이 높은데요. 예전부터 발톱 각질이 많이 생기거나 두꺼워지거나 누렇게 변하고 있다면 손발톱 무좀을 의심할 수 있겠습니다. 여성분들은 샌들을 신으면 노출되는 발이 더 예쁘게 보이도록 페디큐어를 많이 하시는데요. 이 페디큐어와 발톱 사이 틈에 무좀균이 쉽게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남성분들은 군대와 같은 공동체 생활을 할 때 각질 등으로 인해 무좀이 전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끼리 전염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방치하신 분들도 결혼을 앞둔 30, 40대에는 관리를 시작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손발톱 무좀, 별다른 통증도 없는데 겉보기에 조금 달라졌다고 치료를 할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치료를 미루는 경우가 많은데요. 암에 비유해 보자면 초기에 빨리 치료하면 비교적 쉽게 나아지지만 말기 상태는 전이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시간과 노력이 더욱 필요하죠. 손발톱 무좀의 치료도 이와 비슷하게 심하지 않을 때 방치했다가 이후 손발톱 주위에 피부염 또는 내성발톱이 생기고 나서야 심각성을 인지하고 치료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처럼 손발톱 무좀 치료도 초기에 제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우리 PD쌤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미인분들께서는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피부과 전문의에게 손발톱 무좀을 진단받으러 오시면 먼저 증상을 보고 필요한 경우에는 현미경 장비로 균의 모양을 보는 KOH 도말 검사로 좀 더 정확하게 진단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무좀과 달리 손발톱 무좀은 손톱과 발톱 아래에 무좀균이 증식하기 때문에 무좀균의 활동을 줄여주는 항진균제를 바르더라도 아래까지 도달하지 않아 발톱을 뽑고 치료하거나 먹는 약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좀균을 레이저로 직접 사멸시키는 방식의 치료가 나오게 되면서 큰 부담 없이 좀 더 빠르게 치료할 수 있게 되었고요. 약을 먹거나 바르는 게 힘들었던 간질환 환자분들도 레이저를 이용하여 치료 효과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무좀균 치료를 위해 미국 FDA 승인을 받은 오리지널 장비를 모두 구비하고 있는데요. 특히 레이저의 열로 무좀균을 강하게 사멸시키는 핀포인트 레이저와 레이저의 파장으로 무좀균까지 사멸시키는 루눌라 레이저를 병행하여 좀 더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핀포인트 레이저는 열을 이용해 무좀균을 사멸하는 한 치료인데요. 상태가 심각한 손발톱 무좀은 열을 깊숙이 침투시켜 균을 제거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기본적으로 손발톱에는 신경세포가 없어서 통증이 거의 없지만 뜨거운 열감을 느낄 수도 있어서 열감을 줄이기 위한 냉강치료인 cryo 장비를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혹 열감을 견디기 힘들어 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런 경우 치료 속도를 조금 높여서 열감을 줄이는 등 환자분의 컨디션에 맞게 치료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루눌라 레이저는 젤 네일 아트 과정과 비슷하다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편안하게 진행되는데요. 루눌라 레이저를 받는 동안 독립된 공간에서 핸드폰을 보시거나 쉬시면서 앉아 계시면 됩니다. 한 발당 약 12분 정도 진행됩니다. 보통 핀포인트 레이저는 2에서 4주 간격으로 5회 이상, 루눌라 레이저는 일주일에 1, 2회 정도로 두세 달 정도 시술하고요. 환자분의 상황에 맞게 조절하거나 복합 처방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좀 레이저 치료는 다른 레이저 치료보다 통증이 적기 때문에 너무 아파서 치료를 그만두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니 걱정 없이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보험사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핀포인트와 루눌라는 치료 목적으로 실비보험이 가능한 장비이므로 비용에 대한 부담도 줄일 수 있겠습니다. 무좀은 무엇보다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손발톱 무좀은 우리 피부에 피부사상균이라는 곰팡이가 서식하기 좋은 환경이 되면 발생하기 때문에 외출 후 사용한 신발과 양말은 세탁, 건조를 잘하고 손발은 청결하게 씻어서 무좀균이 서식하지 못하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